큐레이터를 따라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인터랙티브 아트인데요. 움직이는 대로 라인 형상이 생겨나고 움직이고 사람들이 움직임을 인식하면서 그래픽이 바뀌는 거예요. 큐레이터가 설명해주고 나간 사이에 제가 이렇게 찍고 있어요. 아, 아름다운 조각 작품이죠? 가까이 보실까요? 미술관에 오면 현실을 잊어버리고 상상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어서 좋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뭐 하셨나요? 강렬해요. 메탈로 돼 있거든요. 여러분 드디어 일 층으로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거 조각 유명한 거 아시죠? 이거 니케라고 승리의 여신상, 어, 로마에서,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나이키의 기본 여신이죠. 어, 이 여신상을 통해서 나이키의 개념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너무 멋져가지고 제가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까 그 퓨마하고 똑같은 소재로 만들었는데요. 은박지로 쌌어요. 이 전체 동상을. 네, 굉장히 거대하고요. 멋진데요. 니케 머리, 어, 여기 있네요. 니케의 머리 해서 비너스의 꿈이라고 그랬는데요. 나이키의 그 전신이 됐던 게 바로 이 조각상입니다. 제가 로마에 가가지고 이 조각상을 보고 또 각 미술관 안에 있는 조각상들을 보고 굉장히 감명 깊게 봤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거는 밀로의 비너스인 걸 알고 계신가요? 네, 이 밀로의 비너스는 밀로가 만든 게 아니고요. 밀로라는 섬에서 발견돼가지고 그런 이름이 붙여졌어요. 근데 아주 독특한 소재로 만들어졌는데 한번 가까이 보실래요? 아, 여기 미술관이니까 가능해요. 외국에서는 불가능한데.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모습이 어, 아주 아주 정확하게 밀로의 비너스를 담고 있네요. 음, 밀로의 비너스, 어, 여기 있어요. 제가 이거를 미리 보질 못했는데 다행이네요. 제대로 설명한 것 같아서. 음, 그리고 이 뒷면, 뒷면을 제가 한번 볼게요. 니케인데요. 어, 니케의 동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미터 정도 되는 이 작품입니다. 너무 멋져요. 그리고, 어, 여기는 노인들이나 아이들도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층이 계단이 거의 없고요. 기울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유리아트예요. 네, 여러분. 여러분 그동안 앞모습만 많이 보셨죠? 근데 이 니케하고요, 이 비너스의 뒷모습 한번 보실 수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음, 더 우아하죠? 그리고 많이 못 봤던 작품이고, 음, 전시장 자체가 기울기가 있어서 조금 더 웅장해요. 어, 아래 조각 받침까지 합해서 거의 한 이 점 오 미터 그 정도 느껴집니다.